안녕하세요, 찌니입니다. 네, 오늘은 돌아온 괄사ㆍ경락 영상인데요. 저 약간 지금 피부 좀 안 좋다요. 안 좋아 보이죠 벌써? 왠지 모르겠는데요. 지금 유력한 후보는요, 아닐 수도 있지만 제 생각에는 새로 바꾼 그 클렌징 오일이 안 맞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여기 막 이런 거 나잖아요, 지금. 근데 왜 그런 생각을 했냐면 바꾼 게 클렌징 오일밖에 없거든요, 지금. 그래서 약간 좀 심란한 상태고요. 새로 샀는데 얼굴에 뭐가 이렇게 막 나가지고 되게 지금 고민이 많고요. 어디 건지 밝힌 적이 제가 있나요? 모르겠네. 그렇다고 뭐 또 제품명을 언급하면 좀 안 좋을 수 있으니까요. 왜냐면 그냥 저랑 안 맞는다는 언급할 수 있는데 이렇게 막 했었더니 뭐가 낫다 이러면 약간 또 분쟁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근데 제 생각에는 그 브랜드 거가 되게 좋다 그래서 계속 사거든요. 근데 계속 실패해요. 그 브랜드가 저랑 안 맞는 것 같긴 한데 <clears throat> 그 브랜드에서 앰플도 사봤고 되게 좋다 그래서. 근데 그 앰플도 그다지, 심지어 그 앰플은 올리브영에서 샀다가 진짜 그 앰플 쓰자마자 피부가 뒤집어져가지고 환불도 한번 받은 적이 있는데 거기서 요새 새로 나온 게 그 다른 새로 나온 앰플이 있거든요. 그거 모공 앰플인가? 그거는 나쁘지 않았는데 그렇다고 뭐 드라마틱한 효과는 근데 원래 모공은 좀 보기 어렵잖아요. 근데 그래서 그 앰플은 그럭저럭 뭐 그런가 보다 이랬는데 지금 이제 이 클렌징 오일은 지금 제 PMS 기간도 아니거든요. 근데 섣불리 판단할 순 없지만 어쨌든 좀 상태가 좋지 않다. 그래서 딱히 밝힐 수는 없지만 그러한 상황이고요. 괄사ㆍ락을 해볼게요. 일단 머리는 안 말렸고요. 목부터 좀 해줄게요. 목에 발라야 되는데 이거 사실 오래 써서 약간 산패 냄새 나거든요. <laughs> 근데 더마비 바디 오일? 이걸로. 근데 괄사 도구 어딨지? 엥? 잠시만요. 목이랑 이런데 근데 있으면 또 이런 오일은 약간 산패되긴 했지만 있으면 또 쓴다요. 그래서 잘 안 버려요. 있으면 꼭 써. 목 부분 이렇게 발라주고 잠시 찾아가지고 오겠습니다. 어디 있을 거예요. 네, 백킹팩에서 아직 빼진 않았네요. 근데 입술이 너무 건조한데 제가 립밤을 잃어버린 줄 알았거든요. 짜란! 다행히 있네요. 잃어버린 줄 알았는데. 이거 잃어버린 줄 알고 지금 거의 4일을 방치했는데 에바예요. 너무 건조해요. 이거 약간 사실 색깔 난다요? 좀 빨개졌죠? 하기 전에 일단 오랜만이니까 before 찍을게요. 네, 저 약간 살쪘어요. 얼굴이 좀 통통해지지 않았나요? 살찜 이슈와 함께 <clears throat> 크림, 근데 오일이 조금 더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엄마 따라가서 엄마 친한 이모들 두 분을 보고 왔는데요. 너무 많이 먹었어요. 오늘 먹은 걸 뭘 먹었냐면요. 근데 일단 얘부터 하면서 말할게요. 오늘 먹은 거는 일단 점심을 아침 겸 점심을 먹었거든요. 근데 LA 갈비를 구워주셔서 그래도 그게 막 약간 알죠? 뼈 3개씩 한 3줄 9개 구워주셨는데 그중에 그래도 3개는 제가 먹지 않았나 싶어요. 3개쯤 제가 먹은 것 같고요. 그리고 그거랑 같이 밥, 흰 쌀밥, 솥밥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솥밥 조금 먹고 <clears throat> 그리고는 계란말이를 많이 먹었어요. 계란말이를 거의 5개인가? 먹었던 것 같아요. 계란말이 한 5개 먹고 그렇게 김치찌개를 또 해줬단 말이에요. 대박이지 않나요? 계란말이 김치찌개는 진짜 필승 조합이거든요. 계란말이에 김치찌개 해가지고 김치를 좀 많이 건져 먹었어요. 그렇게 점심을 먹었는데 배부르잖아요. 근데 그대로 바로 엄마 친구를 만나러 나가가지고 스콘을 얼그레이 스콘 하나를 시켜가지고 한 반은 제가 먹은 것 같은데요. 그러면서 이제 breakfast 홍차랑 같이 얼그레이 스콘을 야무지게 먹고 벌써 지금 듣기만 해도 제가 쉼없이 먹었잖아요. 근데 놀랍게도 다이소에 갔어요. 그래서 다이소랑 노브랜드 이런 데를 막 가가지고 뭐 이거저거 살 걸 사고 그 다음에 왜냐하면 그 엄마 친구 또 다른 이모를 픽업 갔어야 되는데 가기 전에 시간이 좀 많이 남아가지고 새로 생겼거든요. 다이소가. 궁금해가지고 거기도 가보고 그다음 다이소에 갔다가 노브랜드에도 살 게 있어서 노브랜드를 갔다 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엄마 친구를 또 만났는데 진짜 텀없이 바로 바로 생면 파스타를 먹으러 간 거죠. 저 사실 생면 파스타 좀 좋아하거든요. 생면 파스타는 소화가 일반 파스타에 비해 잘 되더라고요. 매일 면을 만드셔서 그런지. 그래서 생면 파스타 집에 갔다가 그리고는 뭐 했더라? 아, 근데 사실 조금 아쉬웠던 게 제가 마늘을 안 먹어요. 아니, 그러니까 안 먹는다 그러면 좀 그런데 약간 이거 좀 논란이 있을까요? 한국인인데 마늘 안 먹는다? 좀 그럴 수 있는데 제가 간마늘을 안 좋아하고요. 그래서 저희 집은 김치찌개나 된장찌개 이런 걸 끓일 때 사실 간마늘이 별로 안 들어가요. 특히 미역국 같은 거 넣을 때는, 끓일 때는 마늘 절대 안 넣고요. 그다음에 뭐라 그러지? 그 나물 무칠 때 있잖아요. 나물 무칠 때도 마늘이 저희는 안 들어가요. 딱 소금이랑 그냥 참기름 그리고 나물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해서 깨소금 뿌려서 먹거든요. 근데 대부분은 마늘을 넣잖아요. 특히 파? 저는 기절합니다. 그 두 가지 저에게는 세 가지? 마늘, 파. 그다음에 양파도 안 먹긴 한데 익은 건 먹어요, 양파는 또. 근데 마늘이랑 파는 진짜 안 좋아해가지고 또 파전에 있는 파는 먹어요. 약간 느낌 아시겠죠? 무슨 느낌이냐면 고유의 성질을 잃어버린, 고유의 맛과 향을 잃어버리면 먹는데 그 고유의 맛과 향이 살아있으면 안 먹는 거죠. 근데 마늘은요, 여러분 어떻게 해도 고유의 맛과 향이 사라지지 않아요. 이제 굉장한 음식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마늘은 어디에 들어가도 자기 주장을 해요. 그래서 이게 안 먹다 보면요, 여러분, 안 먹다 보면 맛을 더 잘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안 먹는 맛이 갑자기 나면 우리 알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도? 그러다 보니까 이 얘기를 왜 이렇게 길게 하냐고요. 왜 그러냐면요, 제가 오늘 그 생면 파스타집에 오랜만에 갔는데 간마늘을 빼달라는 걸 까먹은 거예요. 저는 사실 우리 정통 크림 파스타를 생각하면 절대 마늘 안 들어가거든요. 정통 뭐라 그래요? 까르보나라 정통인 거는 저 잘 모르지만 치즈랑 뭐 크림이랬나? 그리고 계란 노른자 이렇게만 사실 들어가잖아요. 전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아, 이거 너무 소신발언인가? 저는 그 맛을 좋아하는데 그렇게 먹으면은 재료 고유의 맛이 하나도 해쳐지지 않고 진짜 맛있는데, 아, 한국은 물론 외국도 그렇겠지만 왜 이렇게 알리오 올리오가 아닌 음식에 간마늘이 들어가나 몰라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사람들이 느끼한 걸 안 좋아하니까 이 간마늘의 알싸함으로 그 느끼함을 잡고 싶은 것 같은데 저는 진짜 정통 느끼파거든요. 그 냉장고를 부탁해 장원영님 편에 완전 그 느끼한 치즈 막 greasy한 거 나왔잖아요. 저는 그런 거 진짜 완전 러버로서 간마늘 들어가서 일단 너무 속상했고요. 그래서 결론은 잘 못 먹었어요. 거의 못 먹었다고 봐야죠. 거의 못 먹고, 아니 한 반은 그래도 먹었어요. 왜냐하면 간마늘이 뜨거울 때는 또 자기 주장이 그렇게 안 세요. 그래서 베이컨이랑 그 버섯이 있어가지고 그거랑 같이 간마늘을 좀 걷어내면서 열심히 먹었고요. 근데 저 같은 사람 많을걸요? 또 있으시죠? 그렇다고 해주세요. <laughs> 그렇게 간마늘 이슈로 인해서 많이 먹지는 못했고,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다른 이모인 거잖아요. 아까 그 이모랑 다른 이모라 가지고 저녁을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녁을 먹으러 갔어요. 저녁을 먹으러 가서, 아니 저녁 방금 먹었네. 제 정신이 이렇게 없어요. 방금 그게 간마늘 이슈를 저녁을 먹고 또 다른 이모니까 카페를 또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카페를 가가지고 이제 행복하게 페퍼민트, 그냥 간마늘 이슈로 인해서 입에 남아있는 그 마늘 향을 좀 지우고 싶어가지고 페퍼민트랑 페퍼민트만 먹었네? 아, 그러고 보니까 그 파스타 집에서 리뷰 이벤트를 하면 티라미수를 주셨거든요. 그래서 티라미수를 또 한 반 정도는 제가 먹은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먹었고요. 파스타도 한 반이나 먹은 다음에 이제 리뷰 이벤트로 받은 티라미수 또 먹고, 그리고 이제 페페론치노 아니죠? 페퍼민트. <laughs> 오늘 정신이 없네요. 페퍼민트 차 마시고 집에 왔더니 이제 확실히 그런 기름진 것 같은 거나 밀가루를 먹고 차를 마시잖아요. 소화가 잘 된다요. 그러면 딱히 효소를 먹을 필요 없이 소화가 잘 돼요. 그래서 왜 중국 사람들이 음식이 진짜 기름진데 꼭 차랑 주잖아요. 확실히 그렇게 먹었을 때 소화가 조금 더 잘 되는 걸 볼 수 있더라고요. 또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뭔가 아이홀이 오늘따라 깊어진 것 같은데요. 그런 이제 바쁜? 뭔가 평소보다 약속이 많은 하루를 보내고 집에 왔더니 이제 그거 아시죠? 카페에 그렇게 오래 있으면, 저도 카페 알바를 오래 해서 그런데 그 특유의 커피 기름 쩐내가 있어요, 여러분. 그 특유의 커피 기름 쩐내가 몸에서 나는 거죠. 왜냐면 오늘 카페를 2개나 갔으니까. 그 바람에 이제 약간 속상해가지고 씻었어요. 씻은 게 왜 속상하냐고 말하면 안 돼요. 저는 물론 열심히 씻지만 그래도 땀이 안 나고 집에만 있으면 사실 좀 안 씻을 수, 그러니까 맨날 세수랑 치카는 하지만 약간 뭔지 알죠? 네, 냅다 시작해버렸네요. 네, 지금 뭐 하는지 아시죠? 지금 오랜만에 얼굴형 마사지 하고 있거든요. 잠시 귀가 쉬어가는 타임을 가지셨습니다. 제가 너무 쫑알쫑알 많이 떠든 것 같기도 하네요. 눈 앞머리부터 제가 맨날 바르는 앰플엔에다가 이게 뭐라 그러죠? 디오디너리 레티놀 좀 섞어서 오늘도 발랐고요. 관자놀이부터. 수영장에서 수영모를 써야 하는 이유는 머리카락이 빠져서일까요? 아니면 머리카락이 어디 걸릴까봐 위험해서인가? 갑자기 궁금하네요. 호텔 수영장 같은 데서 뭐 수영모 쓰라 그러잖아요. 아무래도 머리카락 이슈가 맞겠죠? 빠지면 힘드니까 청소하기? 궁금하네요. 진짜 왜 호텔 수영장 같은 데선 수영모를 쓰라고 하는가? 사실 없어서 못 들어간 적이 좀 있거든요. 올렸다가 그래도 확실히 오일을 바르고 하는 날에는 잘 돼요. 피부가 좀 나아지면 좋겠다. 물론 그것의 문제가 아니라 제가 맨날 새벽 3시에 자서 그럴 수도 있긴 한데 근데 제가 새벽 3시에 하루 이틀 자는 것도 아니고 새벽 3시에 잔다고 무조건 이렇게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추이를 지켜보고 뭔가 피부가 나아지지 않는다면 사용을 좀 중지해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제 피부가 진짜 약간 예민하고요. 그 안 맞는 브랜드에는 어떤 성분이 안 맞는지 모르겠지만 계속 하나가 안 맞으면 좀 그렇게 잘 안 맞더라고요. 근데 또 다른 경우는 피지오겔이나 에스트라는 맞는 성분이 있고 안 맞는 그 라인이 있더라고요. 피지오겔 저는 그 파란색 되게 유명하잖아요. 무슨 승무원템 이러면서. 피지오겔 파란색은 저랑 진짜 안 맞고요. 진짜 진짜 안 맞아요, 그건. 근데 신기하게도 그 뭐라 그러죠? 빨간색 AI 크림 있거든요. 그거는 되게 잘 맞아요. 그거 거의 겨울 제 필수템인데 올겨울에는 이 스쿠알란 쓰느라 없었네요. 그리고 에스트라 같은 경우도 그 캡슐 터지는 거 있잖아요. 아토베리어 365 크림인가? 제가 그게 진짜 안 맞거든요. 전 그것만 쓰면 또 피부가 안 좋아지는데 진짜 신기하게 에스트라의 그 앰플 있잖아요. 여름 마데카 소사이드인가? 그 앰플은 제가 여름 완전 또 애착템이거든요. 여름에는 비타민C 앰플이랑 그 앰플 두 개만 한 게 없어요. 사실 비타민C 앰플은 피부색 때문에 쓰는 건데 비타민C 앰플을 썼을 때보다 마데카소사이드? 그걸 썼을 때가 저는 제 피부 상태는 더 좋긴 했어요. 머리를 오늘도 다이슨으로 말려줘야 할 것 같아요. 흉쇄 유돌근도 풀어주고요. 아, 운동을 하긴 해야 되는데, 그죠? 진짜 필라테스랑 이런 거 자기관리를 하다가 안 하니까 너무 괜스레 죄책감. 물도 하루에 저 원래 2리터씩 먹는데 개똥도 안 마시고 있거든요. 주르륵. 반대쪽 흉쇄 유돌근도 풀어주세요. 저 라식하려고요. 빠밤. 그리고 눈 주름도 어떻게 해야 되긴 해요. 안과랑 또 이건 성형외과 가야 된다 그래서 고민 중인데 라식을 먼저 하려고 합니다. 요새는 하루면 된다 그래가지고 제가 출국했다가 출국하고 와서 할까 해요. 그래도 여름보다는 아닌가? 하루 0.5초, 0.5초 이거면 된다 그래서. 근데 또 라식이 안 되는 눈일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라섹을 해야 된다. 그럼 너무 아프잖아요. 그럼 며칠씩 가만히 있어야 되잖아요. 고민 중입니다. 병원에 한번 가보려고요. 네, 오늘은 제가 말이 진짜 많았네요. 오랜만에 와가지고. 애프터 찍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맞아! 저 구독자가 또 32명 됐다요? 누가 구독해주셨는지 진짜 제가 머리 숙여서 구독자분들께 모두 감사드리고요. 이대로 빨리 50명 빨리 찍어가지고 저 이거 영상 그냥 라이브로 틀고 하고 싶어요. 제발. 그러면 저는 이제 물러가겠습니다. 안녕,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